자, 자, 자.
아, 술값 계산하는 사람이 하는 거야 지금.
술 따르고
응.
계절에 맞게 로맨틱하게 내가 가을에는 편지를 하겠어요. 그러면 여러분들은 누구라도 그대가 되어 받아 주세요.
멋있다.
너무 길어.
예. 아이,
이걸 못해. 니 혼자 하지 말고.
시간 노래 불러.
아, 자, 자.
가을엔 편지를 하겠어요.
편지를 쓰겠어요.
누구라도 그대가 되어 받아
누구라도 그대가 해요.
바다
주세요.
주세요.
낙엽이 떨어진 바다 주세요.
덕기야, 덕기야 나와라.
낙엽이 떨어진 날 모든
비 아,
아름다워.
오빠야, 오빠.
아름다워요. 우! 야, 야.
덕기야, 덕기야, 자, 자, 잔, 잔을 너하고 나하고 오늘 한번 돌려보자 한번.
어.
예.
아, 이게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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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, 어떻게, 이렇게?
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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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이런, <laughs> 뭐, 뭐, 뭐 이런 게 다 있노?
아, 이거
공 치는 친구들은 뭐 쉬는 분위기.
어,
장태수가 멋진 놈이다.
어, 진짜, 진짜. 아니, 인생을 보면서, 아, 우리는 어디?
인생은 인생은 공수 공수고
순식아, 가? 간다고?
아니야. 난 공 안 쳐.
골프는 공시로 하다 공시 가는 게 골프 아니야.
난 가면 안 돼. 가면 안 돼.
공돌이들만 가는 거 아니야? 공돌이들?
어우, 맛있나?
인생은 공수의 공수거고 골프는 공시로 공시 가는 게 골프고 그래. 어우, 이거 내가 지금.
인생은.
야, 야, 근데 이거 들고 가.